아무도 안 와.
야, 일어나자마자 조깅을 하다니. 와, 어떻게 생각해, 선호야?
아, 형, 저 걸을까요?
야,
어차피 형이랑 나랑 1, 1등 아니야? 왜 이렇게 멀어?
대단하십니다.
요즘에 조깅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아, 야, 눈 뜨자마자.
대단하십니다.
뭡니까?
다 오면 말씀드릴게요. 연정 씨 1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유선호 2위.
뭐야, 이게?
예, 뭐죠?
다 오시면 <laughs> 말씀드릴게요. 관심이 아주 크시네요.
와, 텐트 사람들은 완전 기절했나 봐요. 일어나는 기척도 없어.
어, 뭐야? 저 사람 누구야? 뭐야? 종민이 형이다! 뭐야? 언제 나왔어? 뭐야, 언제 나왔어?
와, 너무 멀다.
형 언제 나왔어? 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형, 어? 언제 나왔어?
힘드네.
형 혼자?
아니?
그럼?
다 갔어.
에? 진짜?
응.
왜 이렇게 잡아?
형, 정정당당하게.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예.
나인우 3위, 김종민 4위.
왜? 왜요?
어, 뭐야?
종민아, 왜 4위가 됐어? 먹으면 돼? 종민아, 먹어! 아, 1등만 먹는 건가?
1등 누구야?
나.
오, 역시.
아, 힘들어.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
와, 나 이거 너무 빨라.
어제 쟁반 맞으신 건 괜찮아요?
어우, 저 모르겠습니다. 지금 기억이 어제부터 살짝 없는 것 같은데 일어나니까 침 흘리면서 자고 있더라고요. 나 오랜만에 침 흘리면서 잤어요, 오늘.
기절했어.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1박 2일 촬영하고 있는데 딘딘이 갑자기 누구한테 막 덤비는 거야. 근데 내가 멱살 딱 잡았는데 갑자기 오징어로 변했어. <laughs> 오징어인데? 어? 오징어? 무슨 꿈이지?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오징어야. <laughs> 야, 너무 신기했어.
다 갔어요? 네. 에이. 아, 우리 꼴등이야.
딘딘 씨 5위. <laughs> 자, 도착한 순서대로 한번 서보실까요?
네.
자, 1위 연정훈 씨, 2위 유선호 씨, 3위 나인우 씨, 4위 김종민 씨, 5위 딘딘 씨, 6위 문세윤 씨입니다. 자, 안녕히들 주무셨습니까?
네.
뭐 세 분은 안색이 좀 안 좋긴 한데. <laughs>
이번 실내는 진짜 따뜻했어.
맞아.
그래? 층고가 높아가지고 개방감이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
층고가 높았으면 음향도 더 좋았겠네요.
콘서트.
팬이 좀 왕팬이야, 직관을.
항상 1인석을 끊어놓고.
어제는 어땠어요?
아, 근데 어제는 어제 앙상블이 안 맞았어.
코레스텔라, 예.
아, 그래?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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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이어가지고 내 이거 막아서 잘 잤어.
공연 전에 다툼이 좀 있었어.
너무 오랜만에 합주라 본인 의견들이 좀 세가지고.
미안합니다. 이게 좀
주고받고가 좀 늦어서.
이번에 딘딘 씨가 시즌 패스 사셨다니까.
네. 공연의 질이 조금 떨어졌던 점 양해 말씀드릴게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자, 이곳은 보련마을 중심에 있는 안승갑 고가라고 하는데요. 1900년대에 지어진 모습을 그대로 재건축해서 조선시대 전통 가옥 구조를 계승한 곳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아침 식사는 연잎밥 정식으로 찹쌀, 은행, 밤, 대추, 잣, 콩 등을 연잎에 싸서 쪄낸 연잎밥은 풍미가 깊고 아주 영양 가득한 별미라고 합니다. 네, 달래 된장찌개고요.
아, 봄달래.
예, 옆에 오징어 부추전 있고요.
오.
조기구이부터 옆으로 파김치, 궁채나물, 연근조림, 두부조림, 가지나물, 냉이나물 있습니다.
냉이 봄이구만.
아우, 냉이.
일단 1등으로 오신 연정훈 씨에게는 조건 없이 아침 식사 드리도록
어?
오, yes.
하겠습니다. 특별석에 앉아주세요.
아, 어제 일찍 나오잖아, 저.
와, 감사합니다.
야, 저 형.
<clears throat> 나머지 분들도 식사 메뉴는 똑같은데요. 단 끝까지 편안하게 드실 수는 없습니다.
와, 저는 2등인데 뭐 없어요?
네, 똑같아요.
오케이.
<laughs> 똑같아요.
2등이나 6등이나 똑같아요. 아이씨.
뭐야?
그러니까 좀 더 천천히 올 걸.
야, 이 녀석들아, 아이고.
다섯 분은 알람시계 폭탄 돌리기를 하시면서 드실 텐데요. 제가 초성을 드려드릴 거예요. 제시된 초성을 보고 단어를 외쳐야 알람시계를 다른 사람에게 넘길 수 있는데요. 폭탄을 들고 있을 때는 식사를 하실 수 없습니다.
아,
알람이 울릴 때 시계를 갖고 있는 멤버는 식사 종료, 바로 밥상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총 3번 진행할 거고요. 자, 위치가 중요할 테니 유일한 <clears throat> 특권 드릴게요. 도착하신 순서대로 위치 선택해서 앉아주세요.
어허.
자, 위치 다 선택하셨죠?
네.
자, 음식 넣어주세요.
와.
자, 밥상에 아직 손 대지 마시고요.
네.
오징어는.
형, 이거 랩을 몇 개나 해도 돼요?
안 됩니다.
랩 벗기는데 1분 30초 걸려.
맞아, 이거.
그냥 엄청 오래 걸려.
그냥 뜯어야 돼.
25.
연정훈 씨는 편하게 식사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예.
맛있게 드세요.
연정훈이 연잎밥을 먹네.
<laughs>
야, 된장국이 진짜 시골 된장이다.
와, 뭐야?
오.
진한데 시원한 거 있지?
뭔지 알아.
찐시야?
뭔지 알아요.
오.
아, 봄달래.
자, 그럼 가장 늦게 도착한 문세윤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식사 제한 시간 90초입니다.
오, 그렇죠. 그거 충분하죠.
와우.
자, 준비 시작.
일단 밥을, 연밥을
일단 다 뜯어야 돼.
다 뜯어놔야겠어.
자, 인성.
아,
인성이 가장.
야수!
어? 야수?
야수, 야수.
야수.
인생.
오, 둘이 제대로 붙었어.
엽산!
둘이 제대로 붙었어.
용산.
오이씨. 이슬!
둘이 계속 붙어라. 둘이 제대로 붙었어, 둘이.
여수.
운석!
와!
와.
용수. 엄용수. 용수.
아, 어유.
그거 되나?
윤석, 윤석, 이윤석.
그거 돼?
영석, 나영석.
<laughs>
자, 이제 이름은 뺄게요, 이름은.
아우.
아, 우리 여유가 있네요.
우산.
오.
와.
양수.
아씨.
아, 뭐야, 뭐야. 와.
하고 일어나세요.
외치고 일어나.
아. 여수, 아이, 아이, 아이. 그, 이성, 어.
오.
우와.
우산, 우산.
네.
우산, 우산.
네. 입술.
와, 씨.
와! 아! 아! Yes! Yes!
야, 한 입도 못 먹었어, 근데.
어떡해.
아니야, 된장찌개 한 모금 마셨어, 한 모금.
오, 야수.
야수의 심장.
오, 야수의 심장.
건강식을 먹으려고.
건강식.
아.
우수, 은수, 뭐, 다 많았는데.
근데 뭐 게임과 게임 사이에 뭐 5초 정도 시간을 준다던가 이런 거 없어요? 바로 또 들어가는 거 이게?
딘딘 씨 직전에 갖고 있던 문세윤 씨부터 시작합니다.
또 문세윤이야.
제한 시간 똑같이 90초고요.
바닥 나는데 이거 있으면.
두 번째 라운드고요. 연정훈 씨 맛 어떠세요?
아.
예술입니다. 아, 이게 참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저 보세요.
하하하하, 날씨.
꽃도 폈어요.
아,
광대들이 쇼까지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
너무 재밌습니다.
즐기시고.
아, 네네네.
자, 제한 시간 90초. 자, 준비 시작.
오케이.
좀 몰아줬으면 좋겠다.
<coughs> 기침. 아, 너도 한번 움직여라. 아, 힘들어 죽겠다. 아.
우와! 고추. 곤충. 아, 젓가락 또 떨어졌어.
같이. 오, 가치가 있다. 그런 가치.
두충.
김치! 어.
교촌.
네?
교촌?
야이씨. 괜춘.
아, 그거 안 되죠. <laughs>
세윤아.
강촌, 강촌.
기차.
이쪽에 아는 단어가 없네.
아, 간장 공장. 불총, 구총, 구치, 구치, 구치.
오! 오! 아, 저렇게 얘기하다 나온다고?
강촌.
와! 야! 와! 와!
그냥
야! 야수의 심장! 강원!
근데 이 형 지금 정작 못 먹지 않았어? 이 형 그냥 까고만 있고 단어만 생각하느라 못 먹고 있지 않아?
심지어 얘가 또 시작이야.
진짜 열심히 맞추고 하나도 못 먹고 있어.
아, 이제 좀 깠어요, 이제. 이제 좀 까가지고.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나? 어떻게 된 거야?
자, 마지막 3라운드고요.
오케이! 상짬짬.
3라운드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은 편하게 모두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네.
여기서만 살아남으면 돼.
자, 역시 마지막에 들고 계셨던 문세윤 씨.
데자뷰 같아.
예.
자, 똑같이 제한 시간 90초고요. 자, 준비 시작.
재롱. 너도 움직여. 다 먹었네 거의.
조롱.
주류.
조류.
오, 잘한다.
했어. 아, 아니야?
재력.
오.
자력.
조력.
오. 어려.
줄락, 줄록. 정력.
그거 해.
자력.
했어요.
아, 맛있다.
됐다.
장력.
오.
종량.
오.
아!
와, 무슨 살아남았어.
아, 대박. 와.
와, 야수.
잘한다.
야, 문세윤 살아남았어. 다 이겼어.
가까이 있었으면 형부터 죽였어. 자리가 좋은 줄 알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밥상에 남아 계신 분들 지금부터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어이.
아유, 잘 먹겠습니다.
됩니다.
이 전쟁을 해서 널 얻었다.
와, 곰이 연어 잡아먹는 영상 어제 봤는데.
<laughs> 그 뒷모습이지. <laughs> 푸바오 같다, 푸바오.
겨울잠에서 깨어났어.
그니까.
그래, 지금 딱 깰 시기 아니야?
우와.
와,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죠?
우와. 우와. 만화 같아.
<laughs>
만화 생선까지 이렇게 한 것 같아.
와,
<laughs>
와, 잘 먹는다. 와.
형 하나 가져가, 기념으로.
다 먹었어.
감사합니다.
진짜 잘.
우와.
잘 발랐어.
형 생선이 춤춰.
아, 맛있네.